안녕하세요, 엠피스입니다. 의식리그를 어떻게 재밌게 즐기고 있나요? 다름이 아니라 이번 의식리그에 소개해드린 스타터 빌드, 빙하폭포지뢰에 관한 많은 문의사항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도 초반 빌드업 과정에서 어려움을 느낀 초보자분들이 많으셨습니다. 뭐 지뢰가 빌드업이 쉬운 편이라지만 역시 패스 오브 엑자일을 처음 접하는 초보자분들에게는 그것도 어려웠을 겁니다. 따라서 제 실제 의식리그의 빌드업 과정을 토대로 어떤 식으로 운영해 나갔는지 간단히 요약해드리겠습니다. 다만 초반 빌드업은 이번 영상만 보실 게 아니라 원래 빌드 가이드 영상의 더보기란에 있는 빌드업 내용을 함께 참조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. 그러면 유배자 여러분 모두 즐거운 의식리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
응? 어. 의식에서 타블라 먹었습니다. 아, 내 미래요.
Farewell.
됐어. 오, 변화 여부.
That was almost.
그리고
Mm-hmm.
밴드 레시피 딱 돌리면 번개 피해 생기고. 아, 세졌겠는데. 됐어. Trap and mine damage. 그러면 얘를 빼고 trap and mine damage 넣으면 되죠? 어딨니? 스키터봇, 스키터봇, 스키터봇.
잘 가시고. 너무 easy하게 찾았네. 오유 무서워라. 아, 곡물 전수는 이월 안 돼요. 어, 이월이라는 표현 <laughs> 적합하진 않지만 뭔 말인지 이해는 했어요. 아, 스테인리스. 아, 좋은 정보인데요. 칼명. 됐어. 야, 죽어. 됐어. 아이고, 카오스 먹기 힘들다. 하고 하시고. 아, 전환 끝났구만. 볼라이트닝, 슬로우 프로텍.
Good. 하고 언행. 음?